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보같이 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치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치겠네. 아멘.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팔라완 선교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분의 순회하는 모든 성전, 초중고대학교, 그리고 지역 현장에, 캠프 나가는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된 제자와의 만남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우리 교회도 선교 현장에 성전 건축의 응답을 받아 누리는 2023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모두가 안전하고 모두가 은혜롭고 순조롭게 잘 또 귀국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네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정을 앞두고 가정 가문복음화를 위하여 함께 세 가지를 두고 기도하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필리핀 팔라완 섬 참으로 순회 캠프를 통해서 네 군데 성전에 정말로 주님 그 지역 살릴 제자를 붙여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비하는 성전으로 주님이 영광을 받아주시며 초, 중, 고, 대 사역과 교사, 교수 사역을 축복하시며 지역 현장 캠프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구미 성지교회, 대구 소망교회, 창녕 함께하는 교회가 원내서 되어 40여 명의 전도자가 필리핀 팔라완을 밟고 있습니다. 밟는 곳마다 다 복음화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올해 우리에게 네 가지 기도 제목을 주었습니다. 100군데 현장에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시되 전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 현장에 이 복음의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제 말씀 사역자들이 찾아지고 훈련되고 미션을 받고 현장에 파송되는 축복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선교 현장에 성전 건축의 응답을 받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 현장을 참으로 만날 수 있는 축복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전도 복지를 위한 팀 구성을 통해 복지시대 우리의 렘넌트와 우리의 또 많은 성도들 세상 시스템 속에 관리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 가진 저희들 시스템 속에서 케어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하시고, 전도복지를 위한 청사진이 나와 함께 기도운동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정, 가문 복음화를 위한 기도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죠. 동일한 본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 중요한 본문을 렘넌트들이 각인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저 들에서 양을 키우고 양똥 치우고 있는 다윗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맡겨보니까 다윗이 그 마음의 완전함으로, 전에는 그 마음의 성실함, 믿음으로 그 손의 능숙함, 전에는 그 손의 공교함으로 믿음과 전문성 있게 전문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스라엘 백성을 잘 지도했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1월 13일 금요일, 어제는 복음은 나를 살리는 것, 오늘은 복음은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것. 그렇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복음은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4절, 이와 같이 우리 복음 전하는 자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구원의 길, 복음에 집중할 때 우리도 살아나는 겁니다. 흑암이 떠나가는 겁니다. 불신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나를 살리지 못하면 모든 현장이 어려워지고 모든 만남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천천히 호흡하며 5분간, 한 5분만 기도해도 된다. 이제 호흡을 가지고 복음 집중하는 기도를 드리라. 이건데 저희들 표현에 하면요, 전돌지를 펼쳐놓고 1분, 3분, 5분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구원의 길을 그려가며 입으로 선포하며 그 밑에 성경 말씀과 기도문을 적는 이것만 해도 이때 창조주의 빛과 하나님의 형상, 생기로 나의 영과 뇌, 몸이 다 살아나는 겁니다. 영육이 살아나는 것이 바로 복음 집중의 비밀입니다. 성령 충만과 함께 미래를 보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납니다. 복음 충만, 성령 충만. 이것을 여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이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 세 가지 여정. 어제 세 가지 여정을 이야기했죠. 복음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것이고, 기도는 반드시 현장으로 연결됩니다. 내가 살아나면 100군데 말씀 운동 어떻게 하면 됩니까? 홀로 다락방을 통해서 내가 살아나면 하나님이 만남을 주십니다. 그 만남을 살려버린 겁니다. 내가 있는 현장을 살려내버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 받은 언약을 붙잡고 여정을 갔는데 평생 해야 될 것이 나왔습니다. 사무엘이 다윗에게 머리에 기름 부으면서 아무 말도 안 했겠습니까? 너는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언약궤는 지금 블레셋에 빼앗기겠다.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평생의 미션을 준 겁니다. 이때부터 다윗이 가는 곳에 악신이 떠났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켜니까 사울 왕에게 붙어있던 악신은 떠나가고 상쾌하여 낫게 되었습니다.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은 응답이 왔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사망이 엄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도 괜찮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는 위기였던 골리앗 사건이 다윗에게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이 많은 사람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축복의 기회가 되었죠. 사울 왕의 공격은 전부 다윗은 뭘 봤냐? 여정으로 보았습니다. 얼마나 독하게 따라다녔냐. 십몇 년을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3,000명의 군사를 풀어서 사사시 뒤졌습니다. 도망다니던 다윗은 이것을 전부 다 자신의 인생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여정으로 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답과 갱신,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받지 못한 사람은 모든 것이 문제가 되지만 응답받는 사람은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기도 속에서 그 속에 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자신을 갱신시키고 도전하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된 응답 속에서 9가지 여정 중 또 3가지 여정을 가게 됩니다. 오늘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 이 단어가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쯤은 성인식은 뭐다, 사명식은 무엇이고 어떤 내용이다, 파송식은 무엇이다라고 매뉴얼이 나오면 전국 세계에 있는 교회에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평생의 달란트를 발견하는 성인식. 나는 평생에 앞으로 무엇을 하면 복음을 전할 것이냐. 이 평생의 달란트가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전달되었죠. 사무엘이 머리에 기름 부어버렸잖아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그래서 주의 종, 또 주의 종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 너무 중요하죠. 그 시간에 언제입니까? 예배. 그 시간에 언제입니까? 메시지, 말씀을 받는 시간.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여기서 우리는 분명한 소명을 체험해야 됩니다. 다윗은 언약궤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성전에 대한 평생의 언약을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저 빼앗겨버린 언약궤를 찾아와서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짓고 거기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할 것이다. 그 그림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성인식. 두 번째입니다. 평생 누려야 할 전문성을 찾는 사명식.
사울과의 만남은 전문성을 키우는 여정이었습니다. 첫 만남에서 다윗이 찬양할 때 찬양 전문사역자 사울에게 있었던 악신은 떠나갔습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는 사울왕 앞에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갔습니다. 네가 이겼냐? 너는 어린아이고 골리앗은 장수인데. 그때 다윗이 목동 일을 하면서 있었던 곰 이야기, 사자 이야기 하면서 나가가지고 결국은 골리앗 목을 잘라서 들고 옵니다. 얼마나 사울 왕이 놀랬겠습니까? 그 다윗은 돌 던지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왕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왜냐? 골리앗 저거 죽이면 내 딸 미갈 줄게 하고 걸어놨기 때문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 왕의 사위가 된 거죠. 그 후부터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으로 가니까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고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 자기보다 다윗을 또 높이니까 이 악신이 사울 왕에게 붙어가지고 시기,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든 겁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피해 망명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둘람 동굴이라는 또 굴에서 생활도 하고요. 어쨌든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죠. 이 모든 것이 전문성을 키우는 여정. 어려움 가운데 사람은요, 중요한 인생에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평탄한 길 가도 좋지만 자기 실수가 아닌 그런 하나님이 허락하신 또 어려운 길 가도 괜찮습니다. 그 고난은 앞으로 그 자녀를 큰 그릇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 세 번째입니다. 평생 가야 할 현장성을 보는 파송식. 지금 우리 렘넌트들과 다락방 멤버들 뭐가 지금 다 사라졌냐? 현장성이 사라져버렸어요. 무슨 말이냐? 사자가 밀림에서 어릴 때부터 훈련돼가지고 스스로 사냥하는 거 배우고 스스로, 그죠? 해야 되는데 저 사자를 동물원에 집어넣어가지고, 제가 저 태국입니까? 보니까 사찰 안에다가 호랑이를 수십 마리 키워요. 어떻게? 호랑이 어릴 때 그 입에다가 우유 먹여줘요. 자라니까 뭐 닭 던져주고요. 뭐 사냥할 필요가 없어. 그 사람들에게 지금 뭐가 되냐니까요. 관람용 호랑이 돼 있어요. 아주 힘없는 호랑이. 드디어 골리앗을 이기고 블레셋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했습니다. 다윗은 현장에, 그 험한 현장에서 승리했습니다. 렘넌트들이 이 험한 사회에 나가서 승리해야 됩니다. 다윗은 평생의 현장성을 누리며 완벽하게 현장을 장악하는 여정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떤 현장에 들어가도 그 현장을 변화시키는 힘이 우리 렘넌트에게 있기 때문에 그걸 실제로 응답으로 체험해야 됩니다.
현장성. 파송되어서 너는 현장 살려라. 우리가 말씀 사역자를 발굴해서 훈련시켜가지고 정확한 미션을 주어서 당신은 농공 살리는 전도자로, 현풍 살리는 전도자로, 구지 살리는 전도자로 사명을 감당하라. 파송이죠. 그럼 그 사서 살려내는 겁니다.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가문과 현장 살리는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왜 우리 가정 가문은 복음 안 되고 나 혼자만 믿고 있지? 그 가정 가문 살리라고 하나님이 허락한 일입니다. 남은 자. 쫓기고 감옥에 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순례자로. 무슨 말입니까? 이 땅이 우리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복자로. 결국은 다 밟은 땅을 다윗은 정복했습니다. 다윗 시대 때 이스라엘 나라의 가장 영토가 넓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의 국기는요, 다윗의 별이에요. 다윗의 별. 다윗 그 시대를 그리워합니다. 최강대국이었고 가장 많은 영토를 확장했고 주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향해 벌벌 떨던 그 시대, 최고의 왕이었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정을 누리면 됩니다. 그래서 성인식, 달란트 발견, 사명식, 전문성, 파송식, 현장 살려내는 것입니다. 올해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또 가슴 설레는 기도 제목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소문난 교회, 소문난 사업장, 소문난 렘넌트, 소문난 장로님, 중직자들 다 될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며 그 어떤 현장에서도 현장을 살리는 그런 전도자의 길, 그 여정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특별히 필리핀 팔라완 선교 캠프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